자, 오늘은 칠 단원 일 차 방정식의 활용에 상문제, 어려운 문제들 할 거지?
네.
그래서 윤우가 풀어봤고 같이 보도록 하자. 구백칠십구 번 고대 이집트에서는 알지 못하는 값을 아하라 하였다. 다음 문제에서 아하의 값은, 아하는 미지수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x라고 놓으면 될 거고, 아하와 아하의 삼분의 일과 아하의 육분의 일과 아하의 십팔분의 일과 사의 합은 삼십이다 그랬지?
네.
그래서 아하를 x라고 놓으면 x와 삼분의 x와 육분의 x와 십팔분의 x와 사를 더하면 삼십이다 라고 했고, 그걸 잘 풀어서 그래서 통분을 했지?
네.
그래서 통분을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돼? 양변에 십팔로 곱하는 방법도 좋겠어.
아, 좋네요, 그것도.
어, 그래서 분수를 없애주는 거지.
근데 그러면 삼십이가 너무 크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어, 근데 뭐, 여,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넘기는 과정에서 되니까. 그래서 하여튼 잘 처리해가지고 십팔 잘 구했어.
네.
구백팔십사 번 네 개의 컵 에이비씨디에 물을 부어 컵으로 연주를 하려고 한다. 다음 그림과 같이 컵 A에 물을 부은 뒤 차례대로 십오 밀리리터씩 차이가 나도록 나머지 컵에 물을 부었다. 네 컵에 들어있는 물의 양의 합이 삼백삼십 밀리리터일 때 D에 있는 물의 양을 구하시오. 그랬지?
네.
그래서 윤우가 일단 굉장히 잘한 거는, 아빠는 여기를 X로 놨다는 거야.
음.
D에 있는 물의 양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걸 X로 놓은 거지. 많은 학생들이 이걸 X로 놓기가 쉽거든. x, x 플러스 십오.
음.
근데 너는 일단 묻는 거에 관심을 가졌다는 게 아빠가 너무 칭찬해. 그래서 이걸 X로 놔서 X, 얘는 X 마이너스 십오, 얘는 X 마이너스 삼십, X 마이너스 사십오.
음. 삼십, 사십오.
그래서 그걸 다 더해서 삼백삼십이 돼서 사 엑스는 사백이십이 나왔고 X는 백오가 나온 거지.
네.
너무 잘했어. 구백팔십팔 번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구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 자연수의 십의 자리의 숫자와 일의 자리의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의 숫자보다 이십칠만큼 작다고 할 때 처음 수를 구하라 그랬지. 그래서 윤우는 일의 자리의 숫자를 X라고 놨네.
네.
이건 두 가지 경우가 있어. 십의 자리 숫자를 X로 놔도 되고 일의 자리 숫자를 X로 놔도 되는데, 윤우는 일의 자리 숫자를 X로 놨고, 십의 자리 숫자는 그러면은 구 마이너스 X가 되니까, 왜 두 개 더해서 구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십 곱하기 구 마이너스 X 플러스 X랑 구 마이너스 X 더하기 십 엑스, 이건 바꾼 거지.
네. 네.
이건데,
이십칠만큼 작으니까 더하기 이십칠을 해도요?
음, 그렇지.
그러면 같아지잖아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서 X가 삼, 일의 자리가 삼인 걸 구했으니까 십의 자리는 구에서 삼을 뺀 육이 돼서 육십삼.
네, 네.
아주 잘했어.
네.
구백구십삼 번 지훈이는 마트에서 간식을 사고 집으로 돌아와 다음 표와 같이 기억이 나는 것만을 지출 내역으로 정리하였다. 지훈이가 산 빵의 개수를 구하여라. 이게 뭐냐가 문제인데, 어떻게 했느냐. 일단 알 수 있는 것부터 생각을 해보면 과자는 알 수 있네. 과자는 구백 원인데 삼천육백 원을 썼으니까 사라는 건 알 수 있고, 개수가.
네. 네.
그러면은 이 개수 더하기 이 개수가 십사라는 건 알 수 있겠네. 십팔 빼기 사 하면.
네.
그리고 이 가격이 만 삼백 원이라는 것도 알 수 있고.
삼백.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문제를 푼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윤우가 아이디어로 푼 방법이 있고 방정식을 세워서 푼 방법 두 개를 적었어. 아주 잘했고, 아이디어를 먼저 보자.
네.
팔백 원 아니면 칠백 원을 선택하는 거야.
네.
그래서 차이는 백 원 차이야. 그래서 비싼 거로 먼저 다 샀다고 가정을 해왔어. 그럼 팔백 곱하기 십사를 했더니 만 천이백 원이 돼서, 우리가 원래 만 삼백 원인데 차이는 구백 원이니까 구백 원을 더 든 게 된 거지.
네. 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홉 개는 칠백 원짜리를 샀단 얘기지.
네.
그래서 구백 나누기 백에서 구에서 아홉 개가 나온 거고, 아주 좋은 풀이야.
네.
아빠도 이렇게 풀 것 같아.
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방정식 단원을 공부하고 있으니까 방정식으로도 풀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먼저 만 삼백 원은 적어놨고, 여기서 이 빵의 개수 수량을 x라고 놓고 계산을 해보면 칠백 곱하기 x는 빵의 금액이고, 그 다음에 음료수의 금액은 팔백 곱하기 이거는 십사 마이너스 x가 되겠지?
네.
합해서 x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십사 마이너스 x에서 이게 만 삼백 원이 돼서 먼저 공공 잘 지웠고 x는 오른쪽으로 몰아서 x가 됐고 나머지는 왼쪽으로 몰아서 구가 돼서 x는 구 했네.
네.
그지?
네.
어, 둘 다 아주 잘했어. 구백구십팔 번 주영인의 가족은 부모님과 형을 포함하여 모두 네 명이다. 올해 주영인의 가족의 나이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올해 아버지의 나이를 구하시오 그랬지?
네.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잘 잡았네. 보자. 가 형의 나이의 두 배에 사를 더하면 어머니의 나이인 사십사가 된다. 그래서 어머니의 나이에 사를 뺀 다음에 이분의 일을 하면 형이 나이가 이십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주영이의 나이는 형의 나이의 십분의 칠이다. 그랬으니까 형 곱하기 십, 그렇지.
십분의 칠 하면 십사가 나와요.
이거에 두 개 곱하면 십사를 구했네. 이십 년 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버지 나이가 x니까 x 플러스 이십은 주영이의 나이의 두 배가 된다.
그러니까 x 더하기 이십이
음, 주영이의 나이는 십사인데 이십 년 후니까 삼십사가 된 거지.
이십 년 후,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요렇게 써주면 좋겠어.
네.
괄호 열고 십사 더하기 이십, 그지? 근데 뭐 아니야.
아, 네.
이거는 그냥 써도 괜찮아. 오케이.
네.
잘했어. 잘했고 이거 계산하면 x는 사십팔 구한 거지.
네.
잘 구했어. 천사. 오른쪽 그림은 사다리꼴과 원을 사 등분한 조각을 겹쳐 놓은 것이다. 그랬지?
네.
색칠한 부분 에이비의 넓이가 같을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
네.
단 원주율은 삼으로 계산한다 그랬지. 그래서 x를 이렇게 계산했는데 이거 어떻게 한 거니?
어, 이거는 일단 그 사 등분한 원을 일단 값을 구한 다음에 사다리꼴은 식이 어떻게 나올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사다리꼴에서 식이 나올 때 이십에서 x를 빼줘야 되잖아요.
음, 어,
그래서 그 방법을 사용을 해가지고 넓이는 같잖아요, 둘이.
어, 어,
그래서 그 생각을 사용해가지고 x를 구하려고 했어요.
음. 그러면은 아빠가 생각하는 식은 이렇게 되거든? 방정식은? 봐봐. 아빠가 얼, 어떻게 하는지. 원의 넓이를 구해. 원 일부 넓이.
네.
이건 어떻게 되냐면은 파이의 r 제곱이지.
네.
이십의 제곱에 곱하기 사분의 일이네.
네.
그리고 파이는 삼으로 갖자 그랬으니까 사분의 삼에 사백 되지.
네.
그리고 약분하면은 삼백 이렇게 구해져. 그리고 이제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돼? 얘는 이십사고 이십사 더하기 얘는 얼마가 돼?
이십 마이너스 x가 되지.
이십 빼기 X.
그래서 이십 빼기 x, 그다음에 나누기 이하고 곱하기 높이 이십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것도 약분을 하면 사십사 빼기 x 곱하기 십이 되는 거지. 그래서 두 개의 값이 같으니까, 왜냐하면 이것과 이것이 같다는 얘기는 하얀 것에서 밑에 B를 더한 건 원의 값이고 하얀 것에서 위에 빨간 부분을 더한 것은 사다리꼴이잖아.
네.
그러니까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거잖아.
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이 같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십사 마이너스 x 곱하기 십이 삼백이 되는 거지.
네.
이걸 푸는 거지.
근데 아빠 저는
그래서 잠깐만 이거 마무리까지 적어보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럼 x는 오른쪽으로 가고 십사가 되겠네. 사십사 빼기 삼십에서.
네.
그래서 x는 십사가 나온 거거든.
근데 아빠 제 식도 맞거든요?
음. 어.
왜냐면 이십 곱하기 이십 곱하기 사분의 일은 곱하기 삼은 원이고, 네.
음. 아, 이게 원의 넓이구나.
네. 그 다음에 곱하기 이십분의 일을 하는 건 나누기 이십이고, 그 거꾸로 한 거예요.
응. 음. 아, 아하.
그래 곱하기 이 한 거고, 그 다음 빼기 이십사, 그래 거꾸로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다 바뀐 거고, 그 는을 옮기니까 이항을 시키니까 그 다음에 그거 빼기 이십, 청, 이십 빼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X 구하는 거였는데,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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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잘했어. 그러니까 윤우는 아주 잘한 거야. 근데 이렇게 식을 생각한 거를 다 풀어갖고 X에 대해서 넌 이항을 다 머릿속으로 한 거거든.
네.
근데 이거의 단점은 뭐냐면 실수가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방정식이라는 건 뭐냐면 식을 만들라는 거야. 자연스럽게. 아빠는 자연스럽지.
음.
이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가 없지. 원에 대한 거 쭉 써, 그지?
네.
사다리꼴에 대한 거 쭉 써. 그래서 두 개가 같다가 결론이란 말이야.
네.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 좋겠어.
네.
천십일 번 원가가 사천 원인 상품에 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다. 다시 정가에 엑스 퍼센트를 할인하여 판매하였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원가의 이십 퍼센트의 이익이 생겼다. 그랬지?
네.
이때 X의 값은 그랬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구할까? 그래서 윤우가 한 거는 먼저 사천 원인 상품에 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이니까 육천 원이 됐네.
네.
왜? 사천 곱하기 그치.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네.
그래서 육천 아주 잘했어. 그리고 여기서 엑스 퍼센트를 할인했다는 얘기는 백분의 백 마이너스 x를 곱한 거지.
네.
요렇게 구했고, 이것이 뭐랑 같냐면 원가의 이십 퍼센트의 이득이니까 사천 곱하기 백분의 백이십이 된 거지.
네.
그래서 풀어서 x를 이십을 잘 구했어.
구했어요.
아주 잘했어.
네.